어디가 불편하십니까?
아, 저는 지금 한 두 달 전에요.
네.
두 달 전부터 저 다리 뒤쪽이 양쪽이 막 다 땡기더니요.
네.
근래 와서는 한쪽만 땡기더라고요.
네.
오른쪽만.
네.
오랫동안 걷지 못하지 한 5분 지나면 막 또 지지 않게 되고 그래요.
예.
땡겨갖고.
네.
예, 그 다음에 그러더니 어제부터 이제 그 허리 우측 허리가 이렇게 막 아프네요.
네.
네, 그 증상이 그래요, 지금.
지금 선생님이 아프시다는 허리가 아프고 다리 땡기는 증상도 맨 허리뼈 어느 매디인지 모르겠지만 주로 이제 3, 4, 5번 요추에서 가장 많이 이제 발생되는 부위인데 이 부분에서 어느 곳에서 신경이 압박을 받아서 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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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마디로 요추와 골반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죠. 선생님의 경우에도 이 허리에서 신경이 압박을 받아서 나타나는 통증이기 때문에
네네.
그 이제 통증이 신경의 압박도 종류가 많겠죠.
네.
척추관이 협착이 돼서 통증을 유발시킬 수도 있고, 디스크가 추간판이 탈출돼서 신경의 압박을 줘서 올 수도 있고, 또 이 척추뼈 자체가 어떤 전방전위 또는 측방전위가 돼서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겠는데, 어떻든 허리에서 신경이 눌리는 겁니다.
네. 네네. 네네. 네.
그 허리에서 신경이 눌리는 이유는 너무 단순하죠. 요추와 골반이 틀어져서.
아,
그 요추와 골반이 왜 틀어졌을까? 요추와 골반을 틀어지게 하는 원인은 허리에 있지 않고 전혀 엉뚱한 목뼈 1, 2, 3번에 있다는 사실.
아, 예.
목뼈 1, 2, 3번이 제자리를 가야만 허리뼈 1, 2, 4, 5번, 4번, 3번도 제자리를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거를 저 교정이요.
예.
제가 저 한의원을 한 일주일 다녔는데요.
예.
침을 맞아도 아무, 저, 다리에만 침을 놓으시더라고요.
이게 침으로 치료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예.
가벼울 경우는 물론 침을 맞아서 뭉친 근육을 풀어줘도 척추의 변화가 오면서 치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 그거 아무 효과가 없길래.
그러나 요추 골반이 심하게 틀어져서 만약에 고착이 돼 있는 경우라면 이걸 틀어지게 하는 원인을 치료해야 되고, 그 원인이 목뼈에 있기 때문에 틀어진 목뼈를 정상 위치로 되돌려주는 척추 교정, 턱관절을 이용해서 목뼈를 교정하는 주변 클리닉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예. 네. 네네. 그러면 통증 클리닉이라는 데를 찾아가도 될까요?
척추 클리닉이라 하더라도 턱관절을 이용해서 척추를 정렬시켜주는 FCSD라는 테크닉을 배우시는 원장님을 찾아가야만이 즉각적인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